오늘 중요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성공은 모든 것입니다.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실제로 믿으면 굉장한 예배가 되는 거죠. 눈에 안 보이게 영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본문 내용입니다. 십자가 지시면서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고통, 고난, 저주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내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은 깨달으면 돼요. 그런데 원죄는 해결이 안 됩니다. 원죄는 하나님을 떠난 걸 말하죠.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게 바로 원죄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 아비 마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마귀를 섬긴다 그랬어요. 너희 아비가 마귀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모든 사람은 이 사탄의 12가지 저주에 걸려있기 때문에 못 빠져나옵니다. 이것이 성경에 주는 답입니다. 강대국은 전쟁을 일으키죠. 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그러다가 망합니다. 정치인들은 자기 주장하다가 싸웁니다. 원죄에서 절대 못 빠져나옵니다. 그들은 언제 고통을 당하고 저주가 임하고 재앙이 올지 모르죠. 고통, 저주, 재앙은 운명이라는 선을 타고 들어옵니다. 재앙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운명이라는 선을 타고 들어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길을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와 저주, 재앙을 없애겠다고 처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오늘 성취된 겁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의 십자가 피로 완성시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으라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는데 그 고통이 어느 정도일까요? 굉장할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달려 죽지 않았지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 달아서 죽이는 이 사형은 가장 잔인한 사형입니다.
원래는 십자가에 달아서요, 말려 죽입니다. 십자가 나무의 그 틀에다가 묶고 못을 박죠. 그렇게 해서 마를 때까지 놔둡니다. 그러니까 이제 짐승들 새가 와서 다 뜯어먹게 되죠. 정말 처참합니다. 이 십자가 사형은 페르시아에서 시작되어서 카르타고 로마로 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돌로 쳐 죽이죠. 증인을 세워놓고 이제 돌로 쳐 죽입니다. 그때 당시에는요. 예수님을 <clears throat> 십자가 처형하려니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빌라도 총독에게 간 것입니다. 유대 나라에서는 십자가를 처형시키고 시체를 이제 무덤으로 가져가게 되죠. 처형 장소가 골고다입니다. 히브리어로 이제 해골이라는 뜻이죠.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처형되신 겁니다. 죄명이 이제 자칭 유대인 왕이라고 쓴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끌고 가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미고 가야 돼요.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데 그 앞에 이제 죄명을 들고 가는 이제 군인이 한 명 있습니다. 자칭 유대인. 그 뒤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겁니다. 또 예수님 뒤에는 채찍을 든 4명의 군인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면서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끌고 올라가는 거죠. 얼마나 고통이 심했던지 막 피를 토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골고다에서 이제 처형을 시킨 겁니다. 예수님의 옷을 다 벗겼어요. 그리고 그 옷도 수입이 되는지 군인들이 다 가지고 갔습니다. 속옷까지도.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거짓말하는 것에 생명을 걸었습니다. 이 빌라도 총독은 이 유대인들의 여론에 생명을 걸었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가져다가 그걸 이제 수입 내려고 제비뽑기에 생명을 걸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큰 완전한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내가 목마르다 그랬습니다. 피와 물을 다 쏟아내시니까 목마르겠죠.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오늘 이렇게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이 말씀은 절망 속에서 한 말이 아니고요, 승리의 선언입니다. 어마어마한 메시지입니다.
완전히 모든 투쟁이 끝난 겁니다. 모든 흑암 세력을 끝내는 죽음이시라는 거죠. 우리의 고난, 고통, 어려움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답을 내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신 겁니다. 이걸 믿을 때 흑암 세력이 벌벌 떨게 되는 겁니다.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주님이 싹 다 해결하신 겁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 지옥의 권세, 재앙의 권세를 끝내시는 죽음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그대로 이 죄 때문에 재앙을 받아야 되고 어려움 당해야 되고 멸망받아야 되는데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모든 것을 다 끝내시는 겁니다. 이 언약을 나의 1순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1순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나의 1순위가 될 때 흑암 세력이 벌벌 떨고 도망을 가고 재앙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본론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 다 이루셨기 때문에 세 가지 언약을 붙잡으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언약을 바르게 잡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을 바르게 잡고 기다리는 겁니다. 언약의 사람은 원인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지 않게 영적인 흑암 세력은 활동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사람들을 멸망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뒤엎었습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해결책을 주신 겁니다. 그 이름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겁니다. 흑암 세력이 가장 두려워하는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흑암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너지는 겁니다. 성경책은 윤리책이 아닙니다. 도덕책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는 이 죄 저주 빠져나오는 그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름 앞에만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또 이제 초대교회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나에게 무엇이 1순위인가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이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1순위가 무엇인가 하는 거죠. 다른 것이 나의 1순위가 되면 이 어둠의 세력들은 우리를 잘 압니다. 조롱합니다. 잘 알아요. 그리스도가 나의 1순위 될 때 흑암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 기다리는 겁니다. 자, 요셉 같은 경우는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7년을 기다렸습니다. 그 뒤에 요셉을 통해 일어난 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기다렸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약속하신 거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기다리라는 겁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다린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붙잡으면 안 되죠. 언약을 바르게 잡고 기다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오직을 발견하고 믿어야 합니다. 유일하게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고 말씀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 이루셨습니다. 무엇을 이뤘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리 최초 조상 아담이 범죄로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때 하나님은 즉각 빠져나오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십자가에서 이루신 겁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430년 동안 노예되었습니다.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근데 양의 피를 전 백성이 뿌렸는데 노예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 양의 피는 오늘 예수님 본문에 보면 십자가의 피로 완성시킨 겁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해라 그랬습니다. 임마누엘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죠. 그 약속이 오늘 이루어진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정확히 알고 고백했는데 예수님이 너는 베드로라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너의 그 신앙 고백하는 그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라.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 지옥 권세, 재앙의 권세를 끝내신 겁니다. 얼마나 이 놀라운 복음입니까? 얼마나 이 감사한 겁니까? 운명에서 빠져나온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될 때. 그래서 그리스도가 나의 1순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을 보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고난이 있었는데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내가 지은 죄를 용서하고 없애겠다는 거예요. 언제? 그리스도를 믿을 때. 내가 짓지도 않은 원죄, 그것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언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될 때. 또 우리는 우리 조상들이 모르고 지은 죄들이 많아요. 왜 성경에 보면 그 죄가 3, 4대까지 간다 그러잖아요. 그 모르고 우상숭배한 죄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없애겠다는 거예요. 언제요? 그리스도가 나의 참 주인이 될 때 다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걸 믿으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자신의 피로 다 이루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대를 발견하고 도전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남아있어요. 그렇다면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절대를 발견한 사람이 마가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게 임한 겁니다. 이때부터 초대교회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겁니다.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힘을 얻어야 돼요. 그래야 다른 사람 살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멸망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모르죠. 사람들은 창세기 3장 나중심, 창세기 6장 네피림, 하늘에서 떨어진 자, 접신 이런 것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탑 운동 할 수밖에 없죠. 여기서 못 빠져나옵니다. 중요한 것을 놓치고 다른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데 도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체험하면 바뀌게 되죠. 초대교회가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끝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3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사도행전 11장 19절에 보면 큰 환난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더 크게 역사하셨습니다. 이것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사도들은 잡혀가고 중직자들은 흩어졌는데 그들이 다시 모여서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세계를 바꾼 겁니다. 그 응답이 우리에게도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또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베드로가 잡혀갔습니다. 헤롯 왕이 초대교회를 엄청 핍박했죠. 하나님이 헤롯을 불러가 버렸어요. 너무 방해하고 핍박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17장 1절이나 사도행전 18장 4절 19장에 보면 바울이 본격적으로 이제 회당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거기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이것이 250년 만에 로마를 변화시키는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은 우리가 밥을 잘 먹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 지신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운명 저주를 다 끝내겠다는 겁니다. 나는 이제 복음을 누리겠다, 이렇게 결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흑암이 무너집니다. 나는 이제 복음을 정말 누리겠다, 이 결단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흑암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방해가 옵니다. 다니엘 같은 경우는 조서에 의인이 찍힌 줄 알고도 그랬습니다. 죽는 줄 알고도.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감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또 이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건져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건져주지 아니하실지라도 다른 신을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러니까요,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전 세계를 바꾼 겁니다. 오늘의 결단은 미래를 좌우합니다. 또 우리의 이 기도는 후대에게 그대로 영향이 갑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는 이 언약을 정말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한 손에 딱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능을 주시죠. 달란트 주시죠. 이것으로 세계복음하는 겁니다. 다윗 같은 경우는 한 손에는 언약, 한 손에는 기능, 이렇게 딱 붙잡은 겁니다. 이것으로 다윗의 기능은 이제 돌을 던지는 기능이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양 우리의 돌은 곰도 때려잡고 사자도 잡았습니다. 나중에는 그 기능으로 골리앗까지 때려 눕혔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그래야 되는 겁니다. 한 손에는 언약, 한 손에는 실력, 기능, 달란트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게 균형을 딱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어디에서든지 흔들리지 않는 거죠. 주님께서 내가 받아야 할 저주 운명 다 끝내셨습니다. 지난날의 모든 아픈 과거 상처를 주님이 다 싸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딱 끝나버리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신 겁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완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복음 언약을 붙잡으시고요. 새롭게 시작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